한국, 그리고 한국인. 고운 심성을 지닌 채 손재주가 있고 부지런합니다. 그 부지런함으로 지난 사반세기 동안 경제적, 사회적 안정을 이룩했습니다. 이는 오천 년 역사와 함께 높은 교육 수준을 바탕으로 한 한국인의 끈질긴 저력이 뒷받침됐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동북아시아 대륙에 위치한 반도 국가입니다. 넓이 이십이만 평방킬로미터의 한반도는 비무장지대 휴전선을 가운데 두고 남북이 갈라져 있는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 국가입니다. 남쪽의 한국은 서울특별시와 다섯 개 직할시 그리고 아홉 개 도로 구분돼 있습니다. 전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지인 한국의 지형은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게 이루어졌습니다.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해서 꽃피는 봄의 정취가 아름답고 동아시아 몬순 지역 장마 전선의 영향을 받는 육, 칠, 팔월 여름에는 비가 자주 내리며 무더위가 계속됩니다. 봄, 가을은 여름과 겨울에 비해 짧은 편이지만 가을의 단풍과 맑은 하늘은 한국의 자랑거리며 겨울에는 눈이 많이 내립니다. 아득한 옛날 중앙아시아에서 한반도로 옮겨와 삶의 터전을 갖고 온 한국 민족. 단군을 개국의 성조로 모시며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을 한국 역사의 시작으로 삼습니다. 씨족사회로 형성된 단군 신화의 고조선으로 시작된 고대 국가는 고구려, 백제, 신라의 셋 왕국으로 이어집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시대. 오 세기경 고구려는 영토를 확장 그 전성시대를 이루었으며 한국 고대 사회의 발전은 팔 세기경 통일신라와 발해시대에 와서 그 완성을 보았고, 십 세기 초반에 시작되어 십일 세기부터 융성해진 고려 왕조, 십사 세기 중반에 출범하여 약 오백 년 동안의 조선 왕조에 이어 일제 삼십육 년을 거쳐 이 차 대전 후 국토가 남북으로 갈라져 오늘에 이릅니다. 한국의 수도 서울은 조선 왕조 개국 초부터 지금까지 육백여 년에 걸쳐 수도의 자리를 지켜온 도시로서 옛과 현대가 한데 어우러져 있습니다. 남한 인구 사천삼백만 가운데 그 사분의 일인 천만 명 이상이 모여 살고 있는 서울은 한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중심지로서 국제도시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은근과 끈기를 지닌 한국 민족은 예로부터 근면하고 성실한 민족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지난 이삼십 년간 큰 변화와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잿더미 위에서 세계 십 대 무역국가로 부상하는 동안 땀 흘려 일한 결과 삼십 년 전 백 달러 미만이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이제 육천오백 달러 선 이상으로 뛰어오른 것입니다. 전통적 농업국가였던 한국이 천구백육십 년대 접어들면서 농공병진 정책을 펴 공업 발전의 기틀을 다진 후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새마을 운동과 수차례 경제개발 계획을 통해 중화공업시대의 막을 열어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석유화학공업, 제철공업, 기계공업, 자동차공업에 이르기까지 모두 컴퓨터화된 생산체제를 갖추고 국내외 시장에 나서서 한국 공업의 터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종 전기, 전자기기 생산의 자동화와 기술 개발은 한국 산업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워줍니다. 이제 한국 경제와 공업의 발전은 세계 경제와 흐름을 같이하며 갈수록 높아져가는 해외 시장의 문턱을 크게 넘어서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 질서가 국제 무역 시장의 개방화에 따른 시장 자유화 추세로 전환하는 가운데 농산물을 제외한 수입 개방률이 구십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세계 무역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통상 마찰을 줄이기 위한 국제 무역 자유화 기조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 발전의 과제는 과학기술 개발과 산업 경쟁력 강화에 따른 무역의 활성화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인들은 기술의 선진화와 제품의 고급화를 꾀하면서 이십일 세기를 향한 국제교역의 새로운 가능성을 찾는 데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의 육백삼십오억 불 내외의 총 수출액에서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총 천삼백오십억 불 내외의 수출을 목표로 정부와 기업, 근로자 등 모두가 합심 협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선진 고급 기술 개발을 위해 대덕과학단지에 과학대학과 많은 연구기관을 유치하고 우수한 과학기술자들을 배출시키는 한편 각종 첨단 과학기술 연구에 박차를 가하는 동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활동에는 컴퓨터, 반도체, 원거리 통신, 화학 분야를 비롯하여 신물질, 생물공학, 대체에너지, 항공기술 개발 등의 장기 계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초고집적 반도체 산업의 기술 개발 활동은 뛰어납니다. 관계연구소의 공동연구를 통해 영자신문 오백 면 수록이 가능한 육십사 메가 디램도 개발에 성공, 대량 생산 단계에 있습니다. 한국의 현재 과학기술 수준을 이천 년대 초반까지 선진 칠 개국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향한 신교통기술 개발의 일환으로 궤도에 부상하여 고속 주행하는 자기 부상열차 연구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위성 연구센터. 한국의 이십 대 젊은 과학도들이 만들어 우주 궤도에 올려놓은 우리별 일 호의 추적 연구와 함께 구십삼 년 중반에 또다시 발사하게 될 우리별 이 호 제작에 밤낮 없이 연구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팔월 칠일부터 구십삼 일간 열리는 대전 엑스포 구십삼. 새로운 도약의 길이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 과학기술 전문 박람회는 서울올림픽에 이어 또 한 번 세계인들에게 한국인의 슬기를 보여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